오늘 대회는 엔에스 제십오 회 엔에스 매니아와 함께하는 전국 쏘가리 루어낚시 대회입니다. 제십오 회를 맞이해서 엔에스 매니아만을 위한 낚시대회인데요. 엔에스 실제로 로드를 사용하시는 고객들을 위해서 마련한 이번 대회는 어, 기존의 대회가 막 삼백 명, 사백 명 하는 대회가 아닌 딱 정해 백오십 명 선착순으로 모집한 그런 대회고요. 그리고 지금 열리는 이곳은 강원도 영월의 고시동굴 앞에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. 그래서 작년과 동일하게 구간은 지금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지금 워낙에 조황이 좋기 때문에 많은 대상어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. 오늘 대회 규칙은 살아있는 쏘가리 이십 센티미터 이상을 기준으로 해서 최대어 길이를 측정하는 대회입니다. 그래서 최대어 한 마리 기준이기 때문에 어 뭐 여러 마리보다 최대어 길이로 승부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한 마리만 큰 거 잡으시면 되고요. 오늘 시간은 지금 시각 다섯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총 다섯 시간의 낚시 시간을 경기 시간으로 두고 있습니다. 오늘 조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그래도 선수 여러분들이 어저께부터 쏘가리가 잘 나온다고 하니까 재밌게 즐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 시간 좀 넘은 것 같은데 입질이 좀 거의 없네요.
예.
전혀 없다고 봐야 되는데요. <laughs> 쏘가리가 좀 <laughs> 없는, 없는 자리를 골랐나 봐요.
매년 엔에스 대회는 저희는 참가하는 편이고요. 오늘은 가족들이랑 같이 참가하게 됐습니다.
예. 음.
어제 비가 많이 와서 <laughs> 좋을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좋네요.
아, 입질이 많이 약한 것 같아서 좀 무거운 지구를 써서 좀 액션을 깐족깐족깐족하고 빠르게 빠르게 갔더니 탁 물더라고. 일단은 그래도 한 마리만 잡자 하고 왔는데 그래도 한 마리 잡아서 다행이네요. <laughs>
친구 있어요?
시작으로 영월 군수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.
우리 영월이 낚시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. 잘 아시죠?
쏘가리 대회 자체가 없었습니다. 제 회사가 이제 처음 이제 했는데.
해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김규성님 축하드립니다. 상금으로 현금 오십만 원과 삼십오 센티미터를 낚으신 도우현님.
어, 정말 운 좋게 어, 일 등을 한 것 같은데 같이 같은 팀에 소속된 어, 형님분이 고기를 도와주셔가지고 일 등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앞에 세 분 같이 사진. 그리고 오늘
아, 그 대한민국 최고의 낚시회사에서 우리 영월에 와서 이렇게 큰 대회를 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아, 우리 영월은 강이 전국에서 수계가 가장 길기로 유명한 곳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그런 강들이 많은 걸 잘 살려서 우리가 이제 쏘가리 치어 같은 것, 이런 치, 치어들을 많이 방류하고 또 이런 대회를 많이 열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영월이 낚시하기 좋은 곳이구나 하는 걸 알게끔 잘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단체상 시상을 하겠습니다. 단체 이름과 단체 명수를 알려주세요. 잠시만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곳 영월군에서 저희 엔에스 쏘가리 대회를 했습니다. 특히 오늘 저희 회사에서는 그 저희 회사 제품을 쓰는 예, 매니아들만 그 뭐 좀 보답하는 측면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이곳 한 대회를 했습니다. 거의 한 이백 명이 모인데요. 상당히 이곳 경치도 좋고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저희 회사에서는 이 영월군에서 계속 좀 쏘가리 대회를 할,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저희 회사는 그 앞으로 그 꺽지 낚시 대회도 시작하고 또한 그 쏘가리 낚시 대회를 위해서 저희 회사에서는 계속 신제품을 개발할 것입니다. 많은 애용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서로 하나, 둘, 셋, 엔에스! 감사합니다.